트럼프의 관세 폭격 T의 공포에 세계 경제가 떨고 있습니다. 변덕스러운 관세 폭탄으로 세계 증시가 폭락하면서 경기 침체에 대한 걱정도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2일 트럼프 대통령은 기본 관세 10%에 국가별로 상호 관세를 부과하겠다며 한국에는 25%의 관세를 매겼습니다. 유럽연합 20%, 일본 24%, 중국은 기본 관세 20%를 합쳐 54%의 관세를 부과했습니다. 고율 관세 폭격에 지난 7일에는 한국을 포함한 아시아 증시가 일제히 급락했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이 5% 넘게 폭락했고 원달러 환율은 하루 만에 33원이나 급등했습니다. 하지만 미중 갈등이 격해지고 미국 안에서도 불안감이 커지면서 트럼프 대통령은 상호관세 발효 13시간 만에 중국을 제외한 모든 나라의 상호관세를 90일 동안 유예했습니다. 중국이 보복관세를 부과하면 다시 미국이 추가 관세로 보복해 나섰는데
현재 미국의 대중관세는 145%, 중국의 대미관세는 125%까지 올랐습니다.
미중 갈등이 부각되면서 다른 나라는 90일의 유예 기간을 벌었지만 이 안에 타협점을 찾아 세계 경제를 안정시킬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